안녕하세요, 란배우 란동입니다. 오늘은 이 둘리라는 친구를 만나러 왔습니다. 둘리.
둘리야.
춘천 유기견 저기 보호소에서 있다가 거의 안락사 되기 직전에 다행히 또 데리고 왔습니다. 또 속도를 높이기 시작하네요. 그래. 벌써 위에 올라가자마자 아주 한 바가지로 그냥 <laughs> 또 볼일을 보고. 둘리 엎드려. 둘리 엎드려. 엎드려. 그렇지. 아, 잘했어. 어떤 비석 같은 게 있네. 뭐지? 어떤 유적지 같은데. 잘했어. 오케이. 자, 이쪽 가자. 잘하고 있어. 인삼 같은 걸 키우는 곳인가 봐요, 저희가.
아, 저거 태양열인데?
태양열. 아, 태양열. 저를 또 간단히 소개드리면, 저는 특전사 159기 모병기수 36-3차, 공수 649기, 스쿠버 35차를 전역한 한동원입니다. 저희 또 특전사 선후배님들이 이걸 혹시나 볼 수 있으니까 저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11년간 정찰대에서 2009년에 중사로 전역했고요. 지금은 배우로서 영화와 드라마에 이렇게 출연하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연기하고 싶어서 전역했습니다. 저도 이제 뭐 어렸을 때 개를 키워봤습니다. 6살 때인가 7살 때, 6살, 7살을 제가 진수 아일랜드라는 그 저기 삼천포, 경남 삼천포에 있는 작은 섬에서 살았는데, 근데 아버지께서 이 믹스개 두 마리를 이 형하고 저한테 한 마리씩 선물해 주셨는데 아주 너무나 이제 좋았죠. 애들이 유치원 갈 때는 따라가고 같이 학교 갔다가 유치원 갔다가 같이 집에 오고 이렇게 정말 너무 좋은 추억이었는데, 어느 날 집에 가니까 제가 그 제 개는 이제 영구였고 형 개가 맹구였는데, 영구야 하면서 제가 이제 개를 안으려고 하니까 아빠가 뺨을 팍 저를 싸대기를 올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래 둘리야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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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리야 가자, 해 그래 그래. 아!
제가 그래도 특전사 출신입니다. 한때 100m 12초 나왔습니다. 12초.
둘리 이길 수 있어?
제가 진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조금 아쉽네요. 좀 더 분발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약간의 가능성으로. 근데 이 줄을 왜 자꾸 뛰었냐면, 둘리가, 둘리 어디가? 이리 와! 저기 동네 뒷동산에서 놀다가 둘리가 놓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다행히 근처 10km 방면에 집들을 뒤져서, 예. 안녕하세요.
죄송한데 저희 지금 외부인.
어쨌든 둘리를 한번 놓쳐가지고 좀 힘들게 찾은 그게 있어가지고 줄을 잡고 뛰었습니다. 예, 아직은 좀 더 그 훈련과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야, 둘리야, 가자 가자. 그래, 잘했어. 여기 지금 가야 된대. 재밌네요. 근데 제가 또 이제 이 몸을 좀 만들어야겠네요. 둘리의 활동량을 따라가려면은 몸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고, 예, 간만에 또 이렇게 강아지하고 같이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고 또 활기를 찾아가는 것 같아서 아주 뭐 보람도 있고 기분도 좋고 그렇습니다. 시간 될 때마다 종종 와서 둘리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좋은 추억 좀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. 예.